이제 차가운 공기가 코끝을 스치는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경우 십 점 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날씨를 보였는데요. 한낮에는 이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동풍이 불어오는 동해안 지역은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한때 구름 많겠고 동해안은 대체로 흐리고 낮 동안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태풍 판폰의 간접 영향으로 낮까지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약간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일 도, 강릉 십구 도, 광주, 부산 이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남부 전해상, 남해 동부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십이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라 저지대에서는 만조시에 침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고요. 또한 내일까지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진도사고 해역은 구름 조금 끼어 있겠고 바람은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